안녕하세요. 임 과장과
정사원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주택임대 관련 소득 자주 오는 질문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과장님, 오늘은 몇 건 정도 될까요?
어, 오늘은 주택임대 신고 관련 많은 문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문의 빈도수가 가장 높았던 질문 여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들 신고 때문에 바쁘실 텐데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 볼까요?
네, 첫 번째 질문 주세요.
네. 종합소득세 신고서 소득금액 탭에 타소득이 있고 주택분리과세 탭에 임대소득 관련하여 입력을 했는데 기본공제 금액 이백만 원 또는 사백만 원이 반영되지 않는다는 문의예요.
네, 이 오류 문의 지금 되게 많고요. 보통 다른 소득과 주택 분리과세가 같이 존재하는 경우에 이렇게 변환 오류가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은 사용 방법 이런 문의가 많습니다. 자, 먼저 우리 여기 보여지는 십육 번의 공제금액란 있죠? 이 금액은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기본공제금액이 반영되지 않는다면 주택임대소득을 제외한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한 게 아닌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럼 과장님, 종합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초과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네, 이월 결손이나 뭐 이런 공제 등이 없다면 종합소득세 신고서 메뉴에 소득금액 탭으로 갔을 때요. 상단에 각 소득 구분별로 이렇게 소득금액들이 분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위에 보게 되면은 종합소득금액이 얼마다라는 거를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프로그램에서는 종합소득금액으로 판단해서 기본공제 금액을 자동 반영해주니까 자동 반영이 되지 않는다면 꼭 종합소득금액을 확인해봐야 되겠네요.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의 주택분리과세 탭에 농특세 과세 표준에는 어떤 금액이 불러오나요? 하는 문인데요.
네, 이거는 지금 종합소득세 신고서 메뉴의 주택 분리과세 탭도 마찬가지고 단일 서식도 동일한 문의가 많습니다. 지금 얘기하는 게 여기 농특세 과세 표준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 금액은 우리 주택 분리과세 탭에서 이십 번, 네, 세액 감면에 해당하는 금액이 있다면은 농특세 과세 표준으로 그대로 금액이 반영이 될 거고요. 이 금액의 이십 퍼센트가 계산이 돼서 산출세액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과장님, 근데 세액 감면이 없는데도 농특세 과세 표준으로 입력해서 이-, 신고하는 분들이 있던데 이렇게 직접 입력해서 신고해도 되나요?
아니요. 세액 감면이 없다면 농특세 부과 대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직접 입력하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형주택 감면을 제외한 다른 세액 감면이 있더라도 이 감면이 농특세 부과 대상이 맞는지 관련 법령 등을 확인 후 입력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반드시 세액 감면에 농특세 부과 대상에 세액 감면이 있는지 확인한 다음 농특세를 입력하는 걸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네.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주택분리과세 탭에서 새로 불러오기 했을 때 소형임대사업자 세액감면 신청서로 불러왔는데 이십 번 세액감면 금액이 반영이 안 된다는 문의예요.
이 사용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선 우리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 신청서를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작성이 잘 되어 있죠. 되어 있는 상태에서 종합소득세 신고서 주택분리과세 탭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버튼을 눌러 소형임대사업자 세액감면 신청서에서 불러오겠다라고 선택을 한 다음에 얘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불러와진 내역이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반영이 되는데 여기에서 데이터가 불러와질 때 이십 번에 세액감면 금액이 반영이 안 된다라는 내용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임의로 좀 금액을 넣어 볼게요. 네, 요렇게 세액감면 금액이 반영이 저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반영이 되지만 불러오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 신청서에 십 번에 임대주택 요건 충족 여부가 여라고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임대조건 요건 충족 여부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임대사업자라면 대표적으로 국세청에 임대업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지자체에도 별도로 임대사업자 등록까지 되어 있어야만 감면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충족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국세청에만 등록했다고 해서 감면이 가능한 게 아니라 지자체 등록까지 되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네요. 임대주택 요건 충족 여부를 선택하기 전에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다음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미등록 가산세 수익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는 어디에 작성하나요?
네, 주택임대 미등록 가산세 같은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신고서 가산세 탭을 보더라도 딱히 입력할 수 있는 란을 찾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다가 어떻게 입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데 주택임대 미등록 가산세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귀속분은 가산세 대상이 아닙니다.
과장님, 근데 가산세 관련해선 자세히 설명된 게 없는데 혹시 어디서 확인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법령과 부칙도 살펴봤지만 아무래도 가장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거는 제가 지금 열어놓은 이 홈택스 사이트 인터넷 상담 사례에서 바로 조회했더니 첫 페이지에 보여지는 내용이 좀 전에 저희 사용 방법에 대한 문의가 가장 많았던 미등록 가산세에 대한 질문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게 되면은 답변이 주택임대 미등록 가산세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가산세 대상이 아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서도 이런 걸 찾아볼 수 있구나.
네.
그럼 결국엔 이번 달에 신고하는 주택임대소득은 이천십구 년도 분이니까 가산세 대상으로 보지 않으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하지만 신고를 하면서 뭐 작성 방법이나 법령 해석 및 판단 관련해서는 세무사님이나 국세청 쪽으로 정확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신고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 감면 신청서 메뉴에서 장기주택을 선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이 질문 보고 장기주택 선택하는 칸을 한참 찾다가 결국 못 찾았어요. 어디서 선택해야 돼요?
네, 저도 한눈에 안 보여서 좀 찾았어요. 그런데 의외로 간단하더라고요. 상단에 지금 이렇게 사업자 등록번호나 상호, 소득구분 코드를 넣는데 보게 되면은 과세기간 종료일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임대주택 구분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일반으로 선택되어 있는데 장기 일반 등으로 제가 선택을 하게 되면은 아래쪽에 십구 번 임대기간 요건 충족 여부 자체가 장기 일반 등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해당하는 구분 자체를 선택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 선택하는 거구나. 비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이 주변에서만 한참 찾았잖아요. 저처럼 헤맸던 분들 있겠죠? 있으실 거예요. 저처럼 헤매지 마시고 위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도움 많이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신고기간에 여러분들의 어려움과 답답함을 해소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